안녕하세요. 한마음 영수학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마음 영수학원이 어떤 곳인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에 따라서 차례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장 소개, 두 번째, 초중고등 영어 커리큘럼, 세 번째, 초중고등 수학 커리큘럼, 네 번째는 저희 학원의 훌륭한 원생들을 자랑해보고, 다섯 번째는 저희 학원의 즐거운 행사를 소개하고, 여섯 번째는 한마음 영수학원 학부모님들의 찐 리뷰를 같이 보고, 일곱 번째는 한마음 영수학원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결제 시스템과 리뷰 혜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원장인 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부산대 영어영문학과 과수석으로 졸업하였고 명지대 영어교육대학원 영어교육을 전공하였습니다. 교사 자격증 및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며 학원 경력 20년 이상 베테랑 교사로 명덕외고와 연세대 및 서울권 지역대학을 다수 입학 지도하였습니다. 원생 90%, 내신 4% 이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잘 가르치지 않으면 가르치지도 않겠다는 것이 저희 소신입니다. 가르치는 일이 가장 재미있고 아이들이 좋아서 인생을 걸고 직업으로 선택하였고 지금도 소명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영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초등 영어입니다. 초급반 파닉스 기본 회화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급반에서는 기본 문법, 기본 회화, 초등 듣기 3급, 원서인 storybook, VOCA가 있습니다. 고급반에서는 중급 문법, 중급 회화, 초등 영어 듣기 1, 2급이 있고 원서인 리딩 북 있고 그리고 VOCA가 있습니다. 영어가 학문이기 이전에 언어이고 언어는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어휘가 모두 중요하며 언어를 짜임새 있게 잡아주는 구조인 문법도 함께 중요합니다. 중학교 영어는 고등, 대학, 직장시험 등의 앞으로 나아갈 영어 시험들의 중요한 기초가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과정의 문법, 독해, 듣기, 어휘를 철저하게 지도하고 있으며 중학 과정의 프로그램을 좀 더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중학 문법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문법 내용을 담고 있는데 중학교 때 문법을 정확하게 공부해 두어야 합니다. 중학 독해는 중1부터 낮은 어휘와 간단한 문법의 문장 구조를 가진 독해에서 중2, 중3으로 가면서 조금씩 복잡해지는 문법의 문장 구조를 가진 독해를 공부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우선 이야기의 줄거리와 글의 문맥을 잘 이해해야 하며 주제, 주장, 목적, 핵심 내용 파악이 가능해야 하며 문법적인 문장 구조를 이해하여 해석을 바르게 하여야 합니다.
중학 듣기는 중1에서 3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어휘의 난이도와 내용의 양과 질이 추가되어집니다. 하지만 모든 공부가 기초부터 하나씩 올바르게 공부해야 더 어려운 것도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듣기도 또한 어휘 하나하나를 올바른 발음으로 바르게 익혀야 듣기에서 들을 수 있고 또 영어 듣기는 연음이 일어나거나 약화된 발음들을 잘 공부해야 듣기가 가능해집니다. 어휘 공부는 좀 전에 설명하였듯이 우선에 시험치기 위해 철자를 외우는 공부가 아닌 반드시 올바른 발음으로 외우고 익혀서 그 발음들을 들을 때 그 뜻이 기억나도록 해야 합니다. 학교 교재까지 학원에서 공부시키고 있어서 학교 내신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영어는 위의 중학 영어의 탄탄한 기초 위에 더 높은 수준의 문법과 고등 독해는 더 복잡하고 더 난해한 문법 구조를 꼼꼼히 차분하게 이해하고 문장 전체의 맥락을 잘 이해하고 주제, 주장, 제목, 요지, 목적 등을 확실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모의고사와 EBS 교재는 수능으로 이어질 문제 형식들과 어휘들을 미리 많이 접하고 또 시간 내에 문제들을 정확하게 풀어서 점수로 이어지게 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학교 교재와 부교재와 그 외 학교 프린터 자료들 등 다양한 자료들을 모두 챙겨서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수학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마음영수학원의 초중등 수학 커리큘럼은 기본적으로 꼼꼼한 개념 이해를 가장 중요시 여깁니다. 문장제 문제와 서술형 문제의 식쓰기를 평소에 연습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답 관리가 중요한데 오답의 오답 쓰기를 통하여 헷갈리거나 잘 이해가 안 되었던 부분을 확실하게 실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학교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난이도 문제와 기출 문제들을 다양하게 다루기 때문에 실전 시험과 내신에 강합니다. 고등학교 수학은 기본 문제부터 쉽지 않지만 개념 이해를 완벽하게 하고 쉬운 수학 문제집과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집, 학교 교과서, 모의고사 문제 등을 차례로 다루면서 약체에서 강체로 만들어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풀 때 식쓰기이고 그 다음은 오답 문제의 오답 쓰기가 가장 중요하며 오답 노트에 쓰인 것은 며칠에 걸쳐서 여러 차례 다시 풀어 자신의 것으로 확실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대단한 우리 학원 원생들의 결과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영어는 그리 어려워 보이진 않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메모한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그 옆에는 영어를 한글로 번역하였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잘하고 있죠. 그 다음은 초등학생이 한글을 영어로 작문한 것입니다. 저희들은 초등학생부터 작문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중학생 문법입니다. 중학교 문법은 중1부터 중3까지 완전히 다 된다면 기본적인 문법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은 중학교 독해입니다. 중학교 독해는 원서인데 모두 영어로 되어 있는 부분을 한글로 번역하고 그리고 중심 내용을 파악하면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고등학교 내용이군요. 고등학생들도 똑같이 번역하고 그리고 중심 내용을 파악하고 새로운 voca들을 체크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이 속에서 문법을 꼼꼼하게 같이 파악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고등학교 voca이군요. 과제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면 시험을 치고 그래서 틀리면 다시 다 외울 수 있을 때까지 시험을 칩니다. 그 다음은 고등학교 서술형을 위한 한글을 영어로 작문하는 부분이군요. 이렇게 복잡한 부분도 지도하면 잘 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초등학교 3학년에게 어렵다는 시계 보기입니다. 처음 하는데도 아주 잘 해내고 있죠. 그 다음은 두 자리와 한 자리를 곱하는 곱하기입니다. 이것도 처음 한 것인데 되게 잘 해내고 있어 기특했습니다. 그 다음은 중학생 수학입니다. 아주 그림도 꼼꼼하게 그리면서 잘 해냈죠. 그 다음은 고등학교 수학입니다. 고등학교 수학은 초중하고 비교할 수 없이 복잡하고 그래서 식을 꼼꼼하게 쓰지 않으면 답을 찾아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주 잘 하고 있죠. 정말 기특합니다. 초등부터 고등까지 변화해가는 난이도를 느낄 수 있죠. 또 쉽지 않은 난이도에도 한마음 영수학원의 학생들은 모두 하나같이 잘 해내고 있습니다. 제가 가르치면서도 우리 학생들이 기특하게 잘 해내는 모습에 놀랍니다. 다섯 번째는 한마음 영수학원의 학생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행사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린이날 파티와 놀이공원, 물놀이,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습니다. 한마음 영수학원 학생들의 슬럼프 없는 양질의 학습을 위하여 적절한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행사들을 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와 같이 연중 4번의 큰 행사들 외에도 매달 성실왕, 착한 어린이상, 각종 시험을 통한 상 등이 주어집니다. 이 행사들 중 어린이날 파티나 크리스마스 파티는 학생들의 과제나 시험 100점 등으로 1달란트씩 모은 달란트로 파티에 참여하게 되고 이 파티를 한번 한 학생은 공부도 출석도 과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는 학부모님의 찐 리뷰입니다.
저희 학원을 방문하시는 90% 이상의 학부모님들은 진정한 팬이 되어 주십니다. 저희 학원을 믿고 든든하게 늘 응원해 주시는 부모님 덕분에 정말 소중하고 귀한 우리 아이들 가르치는 일이 더 재미있습니다. 또 부모님의 응원에 힘입어 더 좋은 에너지를 더 많이 내서 정말 잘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한마음 영수학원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한마음 영수학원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1대1 과외식 개별 지도로 각 학생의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항상 다양한 학생들과 변화해가는 교육과정을 항상 연구하고 더 좋은 방법을 쫓으려 노력합니다. 학생들과 소통 잘하는 한마음 교사들은 우리 학생들의 슬럼프를 자연스럽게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고 다양한 행사로 학업의 동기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음 영수학원은 교육청의 지도에 따라 허가된 합리적인 교육비만을 받고 있습니다. 교재도 본인 구입이 원칙이며 학원이 대신 구매 시에도 실제 구매비만 받아 부모님의 편의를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음 영수학원은 명덕외고, 연세대 및 서울권 대학에 다수 입학시키고 있는 유능한 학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음의 결제 시스템과 리뷰 혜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결제는 일반적인 현금 결제와 계좌이체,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 제로페이 결제와 결제 앱으로는 결제 선생을 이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챙겨야 할 것은 리뷰 혜택으로 영수증 리뷰 시 원비 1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부모님이시라면 부모님들이 7년에서 10년씩 저희 학원을 보내면서 극찬하는 한마음 영수학원의 리뷰 혜택들을 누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주변에 많은 학원들이 있지만 오랜 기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 아이 사랑하고 바른 지도해주는 학원을 찾으신다면 한마음 영수학원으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